팬들을 위한 사전 안무 영상 공개를 했는데요. 파워풀한 그녀들의 안무, 명불허전이 따로 없죠.
보여드리기가 뮤직비디오를 봤어야 했는데.
네, 아.
One, two, three, four. 이게 독약인지 사랑인지 모를 만큼.
의상 갖추고 선보이는 효성 댄스, 취재진도 들썩들썩, 이런 게 효성의 힘이 아닐까요?
네. 와, 섹시하다.
네. 어우, 춤을 추자 막 플래시 터지니까 클럽 같네요. 네.
네, 박자를 플래시로 맞춰주고 계세요.
어. 어우, 대단하십니다.
네.
여기 오신 기자님들은 대단한 분들이세요.
데뷔 오 년 차, 점점 더 아름다워지는 시크릿. 특히 이번 앨범은 더 신경을 쓴 것 같은데요.
그냥 앨범 나올 때 되니까 조금씩 알게 모르게 멤버들이 관리를 다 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냥 다들 이뻐진 것 같고.
네, 그리고 이번에 메이크업이 저희가
네.
어.
좀 고혹적인 시크릿을 표현하고 싶어서 그전 앨범에서는 하지 않았던 좀 스모키 라인이라든지 고양이처럼 이렇게 위로 바짝 올린 아이리, 아이라인이라든지 메이크업으로도 변화를 많이 줘봤어요.
네. 네.
그래서 좀 그런 건가 봐요. <laughs>
아, 지금 쑥스러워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 그 매혹적인 포즈 한번 취해주시면 안 돼요, 효성 씨가 대표로? 네.
포즈.
포즈. 네.
어, 기자님들 카메라 무섭게 드시.
네, 어, 네. 예전에는, 아, 이런 포즈. 네. 어, 지금은, 네, 지금은, 네, 목을 이용한, 네.
섹시함과 귀여움, 그리고 글래머, 글래머러스한 매력까지 걸그룹이 가질 수 있는 모든 매력을 가진 시크릿이 아닐까 싶은데요. 시크릿이 정의하는 섹시란?
여리여리하고 여성스러운 면을 보시고 또 섹시하다고 여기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저는 좀 반대로 여자가 당당하고 파워풀한 모습이 또 섹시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좀 더 뮤직비디오를 찍을 때 어, 파워를 좀 더 중요시하고 좀 몸짓에 있어서 좀 더 많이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러면 우리 정하나 씨가 말하는 그 건강한 섹시함 포즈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네. 아, 네. 네, 오. 네, 왼쪽도, 어, 왼쪽도 진짜. 네, 지금 정하나 양을 지금 반기고 있습니다. 네.
빗소리 같아.
아, 아, 그래.
아, 저는 하나와 반대로 또 약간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그런 여성에게도 남자분들이 섹시미를 느끼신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하나와 반대로 약간 여리여리하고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그런 캐릭터를 뮤비에서 표현을 해봤습니다.
네. 아, 보호본능. 아, 보호본능. 아, 막 보험에 가입하고 싶다, 막. 네. 보호해주세요. 아.